우리 기독교가 세상에 있는 다른 종교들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 기독교를 세상과 다르게 하는 것은 우리 기독교는 구도의 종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앙하는 사람들은 구원받기 위해 신앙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다 구원받기 위해 신앙하지 않는 것 아시나요? 우리는 구원받기 위해 신앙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신앙하는 것입니다. 물론 신자가 세상에서 소유하고 있는 이 구원이라는 것은 완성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바울이 빌립보서 1장 12절에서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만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한 것처럼 완성된 구원을 향하여 순종하며 살아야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이 말이 이미 주어진 구원을 소유한 우리 신자들이 마지막 때에 완성된 구원을 얻는데 실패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미 주어진 구원과 완성될 구원은 따로 떼어서 생각할 수 없는 연결되어 있는 하나의 일련의 그 과정입니다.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견인하심으로 붙잡고 끌어가시기 때문에 성도들은 비록 지금 소유하고 있는 이 구원이 완성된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그 구원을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신자는 구원 얻기 위해서 신앙하는 사람이 아니라 구원 얻었기 때문에 신앙하는 사람입니다. 구원은 구도자, 도를 찾는 사람의 노력이나 그 사람의 경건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런 조건 없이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하셔서 그 사람들에게 저항할 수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 구원입니다. 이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앙하게 되는 거예요. 신앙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 은혜의 복음을 바울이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들마다 전했던 것이에요. 바울이 전한 복음이 바로 이 은혜의 복음이란 말입니다. 그런데 이 은혜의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유대인들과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진 이 은혜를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그들에게는 구원을 이루기 위한, 구원을 얻기 위한 여러 가지 계명과 또 율법의 조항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구원이라는 것은 그냥 조건 없이 불가항력적으로 주어지는 은혜일 수가 없었습니다. 구원 얻기 위해, 구원받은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충족해야 될 그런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 거예요. 혈통적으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어야 했고, 육체적으로는 할례를 받은 유대인이어야 했고, 또 율법적으로는 계명을 지키고 종교적 의식들을 준행해야만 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유대교의 가르침에 반하여 바울은 은혜의 복음을 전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로마서 10장 13절에서 이야기했어요. 구원 얻는 일에 있어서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다고 했습니다. 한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셔서 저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다. 이렇게 설교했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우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랬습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냥 우리를 뭐라고 불렀냐면 하나님께서 만드신 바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당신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지으심을 받은 자다. 이렇게 우리를 불렀습니다. 구원이라는 것이 절실한 거예요. 온 세계가, 온 피조물이 정말 절실하게 기다리고 있는 것인데, 그래서 로마서 8장 19절에서 그러잖아요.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가 있는데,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다 그랬어요. 온 세계가 절실히 절망 가운데서 기대하고 있는 것, 그것이 구원이에요. 그런데 그 절실한 구원이 은혜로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신자들은요, 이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 무엇으로도 갚을 수 없는 그 엄청난 은혜 속으로 그냥 쑥 빨려 들어간 것이에요. 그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 찬송가 23장에 찬송 시인이 노래하잖아요. 만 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하나님 신앙은요, 그래서 무엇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얻은 것을 감사하고 감격해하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찬송하고 예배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하나님 신앙이에요. 신자는 하나님에게 뭘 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셨으므로 감사하고 예배하는 것이에요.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 보면 바울이 사단의 사자라 이렇게 불렀던 자기의 육체의 가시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해요. 이 육체의 가시를 떠나게 해달라고 주님께 세 번 간구했는데 그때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이 읽으면서요, 처음에 하나님 참 너무 잔인하시다, 또는 하나님 너무 냉정하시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세요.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랬어요. 이미 받은 은혜가 족한데 뭘 또 구하냐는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경에 보니까요, 크게 기뻐했다 그래요. 여전히 육체의 가시 가운데 있는데 이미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니까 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얘기하죠. 나는 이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해서, 자기가 가지지 못한 것들에 대해서, 소유하지 못한 것들에 대해서 자랑하겠다 그래요. 그런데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이, 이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이 이 은혜의 복음을 다시 세상의 종교로 바꿔버려요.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이 밀레도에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갑니다. 그런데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에베소에 들릴 수가 없으니까 에베소에 있는 교회의 장로들을 이 밀레도로 좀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그 장로들에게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난 3년 동안 에베소에서 정말 열심히 사역했습니다. 그 사역을 끝내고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가면 막 이 환영 인파가 있고 장밋빛 미래가 펼쳐지는 것이 아니에요. 예루살렘의 여행에서 바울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그의 자유를 구속당하는 거예요. 결박당하고 매임당하는 거예요. 이걸 성령이 알게 하셨어요. 그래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을 만나는데 이제 이 만남이 어쩌면 생애 마지막 그 만남이 될지도 모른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야기하면서 만나요. 그래서 마지막 이 만남 속에서 바울이 이 에베소 장로들에게 당부의 말씀을 이제 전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바울의 이야기를 크게 두 가지로 이해했어요. 첫 번째는 3년 동안 가르친 바울의 그 훈계를 기억하면서 그들을 주님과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예요. 두 번째는 다른 하나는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셨던 것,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라는 이 두 가지 말씀이 저의 마음속에 확 와닿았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 말씀은요, 이 은혜라는 것 하나에 함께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 바울의 에베소에서의 사역은요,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사도행전 19장 읽어보면 바울을 통해서 에베소에서 이적과 기사가 많이 나타났습니다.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었습니다. 이런 바울의 사역을 통해서 이러한 이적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심지어는요, 바울이 몸에 지니고 있던 손수건이나 앞치마 같은 것을 병자들 위에 얹기만 해도 그냥 병자가 벌떡벌떡 일어나는, 악귀가 떠나버리는 그러한 엄청난 사건들이 에베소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많은 이적과 그런 사건들이 일어났다고 하더라도 사역자의 가장 중요한 사역은 뭘까요? 말씀입니다. 교회는 여러 가지 사역들이 있습니다. 특히나 현대교회는 교회 사역이 얼마나 다양화되고 세분화됐는지 몰라요. 많은 사역들을 교회가 감당합니다. 그런데 그 여러 사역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은혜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도요, 사도들이 여러 사역들 때문에 분주해야 했습니다. 성도를 돌보는 것도 그 중에 하나였죠. 그래서 사도들이 교회 안에 과부들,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을 돌보았습니다. 구제하는 사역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역들을 하다 보니까 교회의 가장 중요한 사역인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일에 매진할 수 없게 되었어요. 방해가 되었어요. 그래서 교회는 구제와 돌보는 사역을 위해서 뭘 하죠? 7명의 집사님들을 뽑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에게는 기도와 말씀에 전념하도록 그렇게 하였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에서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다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복음의 말씀을 남김없이 전했어요.
이제는 어떤 사람이 그 복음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그 사망에 처하게 돼도 바울 자기 책임이 아니다 이 얘기예요. 왜냐하면 복음을 남김없이 전했기 때문에. 27절에 그러죠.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너희에게 전하였음이라. 에베소에 있을 때 처음에는 회당에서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대하여 강론하고 권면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싫어하자 그 후에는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2년 동안, 두 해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말씀해 보니까 날마다 강론했다 그래요. 날마다 강론했습니다. 그 결과 아시아에 사는 모든 사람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할 것 없이 다 주의 복음의 말씀을 듣게 되었다 그래요. 교회의 중심은 뭘까요? 말씀입니다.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구제나 돌봄이나 성도의 교제나 이런 것들 교회에 필요한 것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로는 교회가 든든히 세워질 수가 없습니다. 말씀이 교회를 세웁니다. 그래서 바울이 교회 장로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죠. 지금 내가 너희를 주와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너희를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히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교회는 세상 속에 세워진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나 세상 속의 하나님 나라는 완성된 하나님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 전투 중에 있어요. 그래서 세상과 싸워야 됩니다. 흉악한 이리들이 오늘 말씀해 보니까요, 흉악한 이리들이 양떼를 아끼지 않는다 그랬어요. 제자들도 끌어서 자기를 좋게 만들려고 그 거짓 교사들이 어그러진 말을 한다 그랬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교회는 항상 도전에 직면하죠. 세상이 교회를 우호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만약 교회에 대하여 세상이 우호적이라고 한다면 그 교회는 교회로서의 정체성을 상실한 것으로 보아도 아마 좋을 거예요. 교회가 세상과 타협할 때만 세상이 교회를 좋아하고 교회가 세상을 사랑하게 됩니다. 교회는 세속을 거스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세상이 제자들을 미워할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죠. 흉악한 늑대가 양떼를 노리듯 세상이 교회를 넘어뜨리려고 진리를 왜곡합니다.
이 은혜의 복음을 은혜의 복음 아닌 것으로 세상 종교로 바꿔버립니다. 사도행전이나 바울의 서신들을 보면요, 바울의 전한 복음과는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고린도후서에도 읽어보면 갈라디아서나 다 읽어보면 그런 거짓 교사들에 대한 그러한 경고를 바울이 합니다. 대표적으로 유대주의자들이 있잖아요. 거짓 교사들이 자신들을 율법 선생으로 자처하면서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에게 할례를 강요하고 율법 준수를 통해 구원을 얻어야 된다고 강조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에 의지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가르칩니다. 바울의 육체의 연약함을 비웃으면서 육신적 조건을 갖춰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바울도요, 신뢰할 만한 자기의 육체적 조건에 대해서 얘기하기도 하잖아요. 내가 육체적으로 보면 이러이러한 사람이다, 그렇게 얘기할 때도 있습니다. 은혜의 복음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금욕이나 고행을 통해서 구원 얻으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먹어도 되고 저건 먹으면 안 되고 뭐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을 자기 육신의 쾌락과 방탕을 위한 핑계로 삼기도 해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이제는 뭐 무슨 죄를 지어도 괜찮다는 그런 사람들도 생겼습니다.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성령께서 그들을 감독자로 삼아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치게 하신 그 목적이 무엇인지 상기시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이 3년 동안 밤낮 쉬지 않고 눈물로 훈계했던 것을 기억하라고 그렇게 권면합니다. 그리고 주와 그 은혜의 말씀이 교회를 든든히 세울 것이기 때문에 주와 그 은혜의 말씀께 그들을 부탁드리고 그들이 은혜의 그 말씀 안에 거하기를 권면하죠. 우리도 여러 세상의 도전들 속에 있습니다. 교회를 든든히 세우기 위해 어떤 사람들은 우리 교회가 이제 너무 연약하니까 교회를 든든히 세우려면 이런 거 해야 된다, 저것도 해야 된다, 뭐 해야 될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게 충고합니다. 교회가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그런 바람도 많고 또 저에게 충고하고 조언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세속의 가르침과 세상의 풍조로는 교회를 세우지 못합니다.
교회는 주님과 그 은혜의 말씀에 맡겨져야 합니다. 말씀만이 우리를 능히 세우고 든든히 세우고 또 거룩히 하심을 입은 모든 자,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기업이 있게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그 은혜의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 안에 거하는 것만이 교회를 세우는 길임을 우리들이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는 말씀을 기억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신앙하는 것은요, 은혜를 받기 위해 신앙하는 것 아닙니다. 이미 엄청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신앙하는 것이잖아요. 사람들이 그래요. 우리 교회는 은혜가 없어. 교회 은혜가 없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은혜를 못 받은 거예요. 신앙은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받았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세속의 모든 종교는 받기 위해서 신앙합니다. 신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모든 종교적 행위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궁극적으로는 다 자신이 원하는 바를 얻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안전과 또 행복을 확보하고 자기 삶의 문제들을 해결하고 물질적, 정신적 소유를 보장받기 위해서 사람들이 종교를 가지는 거예요. 고행을 하며 자기를 괴롭게 하는 것, 또 시간과 열정을 쏟아붓는 그런 섬김, 많은 물질을 헌물하는 거 왜 할까요? 이런 희생들을 왜 할까요? 세상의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결국은 그걸 통해서 더 크고 가치 있는 그 어떤 것으로 보상받고 싶어서 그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기독교 신앙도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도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더 많은 복 받기 위해서 종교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시간 투자하고 헌금도 하고 봉사하면서 더 크고 좋은 상을 기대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님 앞에 나와서 늘 뭘 달라고만 하죠. 교회에 오래 나와서 신앙의 연초가 오래되었는데도, 긴데도 교회 오면 늘 불평합니다. 교회 가니까 이것도 안 해주고 저것도 안 해주고 늘 남이 나에게 뭘 해주기를 바래요. 사랑도 나한테 줘야 되고 관심도 나한테 보여줘야 되고 자신이 신앙의 길에 들어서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뭘 받았는지를 몰라요. 이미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을 몰라요. 다른 것은 구할 수 없을 정도로, 생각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우리가 있다는 사실을 모르는 것이에요. 바울이 들었던 하나님의 그 음성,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데, 그 은혜를 깨달아야 하는데 은혜 안에 살지 못하는 거죠. 복음송 가운데 이런 노래가 있어요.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그런데요, 우리는 하나님이 이미 베풀어 주신 은혜는 생각도 안 한 채 날마다 다른 어떤 은혜를 구하며 신앙하잖아요. 바울은 은혜를 깨달았기 때문에 자기에게 없는 것, 약한 것, 그것을 크게 기뻐하고 자랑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뭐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가 교회에서 늘 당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에요. 억울하게 대접받는 거, 그거 기쁨으로 받아들이게 된 거예요. 능욕당하는 거, 궁핍한 거, 핍박당하는 거, 곤란한 지경에 빠지는 거, 그런 걸 기뻐한다고 고린도후서 12장 10절에서 고백했어요. 그리고 오히려 자기를 주죠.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자비를 구하죠. 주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그리고 주님이 그렇게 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주님은요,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에게 섬김받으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섬기셨습니다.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셨습니다. 주님은 주와 선생이 되셨는데 섬김 받아야 하는 높은 위치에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섬김 받지 않으시고요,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담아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죠. 주님만 그렇게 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에게 자기를 주셨습니다. 아들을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설교해도요, 이런 설교 들으면서 그런데 왜 우리 교회는 내 발 안 씻어주냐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나를 섬기지 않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성경 보니까 섬기라 그랬는데 왜 우리 교회는 나를 섬겨주지 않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요, 자기 자신이 교회라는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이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 수준이 세속의 종교인들 그 수준에 그냥 머물러 있는 거예요. 은혜를 알아야 합니다. 은혜 입은 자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은혜의 복음에 우리를 맡겨야 됩니다. 우리 모두가 은혜 안에 거하며 이 은혜의 말씀을 기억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는 길은요, 이 은혜의 말씀으로 들어가는 길 외에는 없습니다. 말씀을 의지하여서 우리의 생각이나 세상적 조건이나 세상의 방식 의지하지 않고 은혜의 말씀에 우리 자신을 맞추어서 든든한 교회로 세워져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의 말씀대로 은혜를 깨달아 받으려 하지 않고 오히려 베풀며 자기를 주는 그런 그리스도의 삶을 살게 되시기를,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한량할 수 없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살고 있으면서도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은혜를 몰라서 늘 불평하고 다른 은혜를 구하며 살아왔던 우리들을 용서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셨던 그 큰 은혜를 저희들이 잊지 않고 기억하며 날마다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그 은혜의 말씀 속에 우리를 완전히 노출시키고 내어놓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 은혜의 말씀 때문에 우리도 받으려 하지 않고 주는 삶을 살게 하시고 그리스도와 같이 자기를 버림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교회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